대한민국의 신체 건강한 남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다녀와야 할 곳, 바로 군대. 철저한 규율과 반복된 생활의 연속이라 여겨졌던 군대가 최근 달라지고 있다. 병역 문화 개선의 한 방법으로 동아리 활동이 장려되면서 각 부대별로 독특하고 재미있는 동아리가 늘고 있다. 신세대 병역 여갈기 속으로 고고! 체력 단련과 교육 훈련 중인 국군 장병들. 힘들고 지루할 법도 한데 장병 여러분, 병영 생활 어때요?
안녕하십니까.
아, 요즘 군대 생활 어떻습니까?
아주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하고 있습니다.
무슨 동아리 활동이죠?
봉사 동아리입니다.
아, 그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그럼 저를 따라오시겠습니까?
네.
장병들이 즐거워하는 이유는 바로 동아리 때문. 반복된 군 생활로 몸도 마음도 지쳐있는 장병들에게 동아리 활동은 그야말로 새로운 활력소다.
예, 저희 부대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장병들의 적성과 취향을 고려해서 전 간부 동참해서 동아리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봉사 동아리라고, 그리고 컴퓨터 동아리, 그리고 개인 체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헬스 동아리, 축구 동아리, 인라인 스케이트 동아리 등이 있고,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스터디 동아리 등이 있습니다.
36사단 독수리 부대 봉사 동아리. 이 동아리는 매주 따뜻한 사랑을 나누면서 의미 있는 여가 시간을 보낸다.
예, 오늘은요, 목욕하고 뭐 또 어르신들 안마도 해주시고 또 레크레이션도 하셔가지고 어르신들을 아주 그냥 즐겁게 평소 하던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목욕이랑 청소 침대 시트랑 네, 어르신들이랑 말동무 되어드리고 외곽 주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직은 서툴고 투박한 손길이지만 그 안에는 할아버지 할머니에 대한 애틋함이 담겨있다. 벌써 3년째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이 동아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 희망을 갖고 행복을 찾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모습에서 오히려 배울 것이 더 많다고 한다. 이젠 단순한 봉사활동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되고 있다.
군대에서 봉사활동 한다는 게 참 어렵고 힘들 텐데 저희는 이렇게 주기적으로 일주일마다 한 번씩 봉사활동 나와서 참 뿌듯하고 그 병영생활의 활력소가 됩니다.
간호사분들이 힘이 없으셔서 이걸 지난 건데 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후임들이랑 같이 이걸 따서 버리는 일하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군 생활, 여유롭지 못한 환경 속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며 보내는 시간에서 장병들은 뿌듯함을 느낀다. 열심히 청소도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목욕도 시켜드리는 장병들. 서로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웃음꽃을 피우며 진심 어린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
자격증 열풍이 불면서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는 장병들도 늘고 있다. 자기개발과 능력 발전을 위한 학습 동아리다.
제가 대학교 때 정보통신공학을 전공해서 군대에 와서도 병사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르쳐 줄 수 있음으로써 대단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변하는 사회의 흐름에 맞게 당연 인기 있는 컴퓨터 동아리. 모든 활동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전문 자격증을 소지한 장병들이 스스로 나서서 자료를 준비하고 공유한다.
인터넷을 통해 지금 이렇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메일도 주고받을 수 있어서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군대는 인생 성공의 준비 시간으로 변하고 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함과 동시에 자신의 경력에도 보탬이 될 수 있게 탈바꿈한 유익한 공간이 바로 군대인 것. 자기 개발로 인한 장병들의 사기는 점점 높아만 지고 있는데,
한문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문 공부.
예.
한자 자격증 시험 공부를 하고 있네.
예.
몇 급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2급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급 목표로.
군에 있으면 머리가 굳는다? 이젠 NO! 어학 공부도 빠질 수 없다. 한창 공부해야 할 나이에 잠시 학업을 접고 입대하는 경우가 많은 장병들. 짧지 않은 군복무 기간을 그냥 버려지는 시간이 아닌 많은 것을 얻어가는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장병들은 지속적인 자기개발을 하며 사회에 복귀하기 위한 준비로서 모두들 노력하고 있다.
우리 독수리 부대 장병들은 주중에 교육훈련과 부여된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주말인 토요일 오전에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충효의 정신을 함양하고 체력 단련, 자기 개발을 도모함으로써 복무 의욕을 고취시키고 전우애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탄성과 함께 박수갈채가 쏟아지는 이곳은 수리수리 마술이 얍! 바로 마술 동아리! 이곳에서도 신바람 나는 군대를 엿볼 수 있다. 선임과 후임 장병들 앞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마술을 선보이며 스트레스도 날리고 여가 시간도 알차게 활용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입대 전에 하던 취미 생활을 입대 후에도 계속할 수 있어서 더더욱 좋다고 하는데,
아, 정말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 배우신 거예요?
고등학교 때 3년 동안 잠깐 배웠었습니다.
어느 정도요?
그냥 일반 아마추어처럼 그냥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잠깐 하는 정도였습니다.
공중부양하는 걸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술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으로 책과 인터넷을 찾아가며 숨겨진 비법을 연구하고 연습하기를 거듭. 동아리원들은 이제 카드와 공 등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멋진 마술을 선보일 만큼 실력이 일취월장했다.
동아리를 만들어가지고 동아리 활동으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 전우들과 함께 이제 마술을 서로 공유하면서 이제 연습도 같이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무엇보다 좋은 점은 취미가 같은 선후임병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어서 내무반 생활이 훨씬 즐겁다는 것. 다양한 계급의 장병들이 함께 어울리는 자리인 만큼 서로의 벽을 허물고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는 것 또한 큰 의미가 된다.
고향이 어디세요?
전라북도 남원입니다.
아, 요즘 군대 생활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주 보람차고 재미있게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고향 부모님한테 뭐 할 말씀 안 계세요?
부모님 사랑합니다.
네, 저희들은 국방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면서 여가 시간에는 개선된 동아리 활동과 취미생활 등으로 즐거운 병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저희들을 믿고 염려치 마시기 바랍니다.
군대가 변하고 있다. 꿈과 목표가 있는 병영, 가정처럼 편안한 병영, 활기찬 병영. 군 복무가 인생의 발전기이자 도약기가 되는 것이다. 나라도 지키고 나도 발전하는 곳, 그곳이 바로 군대. 희망과 꿈이 넘치는 최고의 부대로 거듭나길 기대하며 36사단 독수리 부대 화이팅!